이번 시간에는 프톨레마이오스와 알마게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라는 이름은 모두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주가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는 천동설로 과학적으로 무지했던 시대를 만든 약간은 비하적인 느낌으로 언급되곤 하는데요. 하지만 경험적으로 천동설이 사실일 수밖에 없었던 시절에 그 현상을 이론적으로 설명하고자 했던 프톨레마이오스의 고뇌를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히 저 같은 별지기에게 프톨레마이오스는 특별한 분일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이분 덕분에 이야기와 역사가 담겨있는 별자리가 오늘날까지 전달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탐욕스러운 식민지 개척이 시작되던 십육 세기 유럽에서 만들어진 어지러운 별자리들을 보고 있노라면 전통과 이야기를 품고 있는 북반구의 별자리들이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바로 이것은 프톨레마이오스가 알마게스트를 통해 고대로부터 내려온 별자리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스의 천문학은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한 프톨레마이오스에 의해 절정을 맞습니다. 백오십 년경 프톨레마이오스는 그리스 천문학 지식을 집대성한 책을 만들어냅니다. 신탁시스라는 이름의 이 책은 나중에 아라비아권에서 편찬한 제목인 알마게스트라는 이름으로 유명해집니다. 이 책의 정수는 천 개 이상의 별들이 그 밝기와 함께 마흔여덟 개의 별자리에 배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각 별의 밝기는 프톨레마이오스보다 삼 세기 이전의 별의 밝기를 관측한 히파르쿠스의 기록을 주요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 시대에는 별자리의 별을 식별하는데 그리스 문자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별자리의 형태를 이용하여 각 별의 위치를 설명해야 했습니다. 예를 들어 황소자리에 있는 알데바란은 남쪽에 있는 붉은색 눈이라고 기록해야 했습니다. 당시 이러한 분류체계는 무척 성가신 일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고물자리 크시별로 간단히 지목할 수 있는 별을 설명하기 위해 고물에 있는 작은 방패 위로 서로 바짝 붙어있는 두 개의 별들 중 북쪽에 있는 별이라고 해야 했으니 프톨레마이오스가 이 작업을 위해 얼마나 악전고투를 해야 했을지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별자리 내에서 그 위치를 이처럼 묘사하는 방법은 이미 에라토스테네스와 히파르쿠스 시절에 확립된 전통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즉, 전통적으로 별자리란 단순히 별들의 조합이 아니라 하늘에 그려진 그림이며 명백히 형태를 갖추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별자리의 이러한 역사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별자리는 형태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는 대항해 시대 이후 경쟁적으로 만들어진 최근의 별자리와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진정한 별자리를 구분하지 못한 데서 발생하는 혼동일 뿐입니다. 프톨레마이오스는 사 세기 전 아라토스가 지은 별 이름에 네 개의 이름을 더 추가했습니다. 그 별은 각각 알타이르, 안타레스, 레굴루스, 베가입니다. 프톨레마이오스는 이 별들을 아이토스, 안타레스, 바실리스코스, 리라라고 불렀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가 천문학에 미친 영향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짐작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사용하는 별자리는 본질적으로 프톨레마이오스가 수정하고 확장시킨 별자리입니다. 영국 최초의 왕립 천문학자였던 존 플램스티드는 천칠백이십구 년 발행한 하늘의 지도라는 뜻의 아틀라스 켈레스티스의 서문에 유럽과 아라비아에서 별지도를 제작하는 사람들이 천오백 년 이상 프톨레마이오스가 서술한 별자리 형상을 사용했다면서 그 사실을 다음과 같이 증언하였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 시대부터 우리 시대에 이르기까지 프톨레마이오스가 만들어낸 이름들은 모든 나라의 지식인들과 현자들에 의해 지속적으로 사용되어 왔다. 아라비아인들도 프톨레마이오스가 만든 별자리의 이름과 형태를 사용하였고, 로마인들 역시 프톨레마이오스가 확정한 별과 목록을 동일하게 사용했다. 코페르니쿠스와 티코 브라헤가 참고한 목록 역시 동일한 것이다. 따라서 이 목록은 독일어와 이탈리아어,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 프랑스어와 영어로 출판되었다. 고대는 물론 오늘날의 모든 관측은 프톨레마이오스가 기록한 별자리의 형태와 별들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 따라서 프톨레마이오스가 수립한 별자리 및 별 목록 체계를 고수할 필요가 있으며, 프톨레마이오스의 체계를 바꾸거나 이를 벗어남으로써 오래전 관측을 이해할 수 없게 하지 않을 것이다. 프톨레마이오스가 저술한 알마게스트의 첫 번째 판본이 발행된 것은 천오백십오 년 베니스에서였습니다. 천오백십오 년 판본은 천백칠십오 년 스페인 톨레도에서 크레모나의 제라드가 만든 라틴어 번역본을 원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라드는 아라비아어 필사본을 기반으로 번역했는데 그 아라비아어 필사본은 원래 그리스의 원전을 번역한 것이었죠. 프톨레마이오스가 알마게스트를 저술한 것은 약 백오십 년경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이로부터 천 년 후인 제라드가 살던 시기에 필사본이 남아있긴 했지만 원전은 그리스나 아라비아 어디서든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 책에서 프톨레마이오스는 천이십팔 개의 별을 기록하고 이를 마흔여덟 개의 별자리로 분류하였습니다. 이 목록에는 세 개의 별이 중복 등재되어 있는데 이러한 중복은 프톨레마이오스가 해당 별을 두 개 별자리에 의해 공유되고 있는 것으로 간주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일부러 중복 등재한 것입니다. 그 세 개의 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물병자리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끝나는 지점에 있는 별은 남쪽 물고기 자리의 주둥이에 있는 별과 같은 별입니다. 우리는 이 별을 포말하우트라 부릅니다. 둘째, 마차부 자리의 오른쪽 발목을 장식하는 별은 황소 자리의 북쪽 뿔 끝을 장식하는 별과 같습니다. 이 별은 오늘날 황소자리 베타별입니다. 셋째, 목동의 지팡이 위쪽 끝에 있는 별은 헤르쿨레스의 오른쪽 발에 있는 별과 같습니다. 이 별은 목동자리 뉴별입니다. 프톨레마이오스의 목록에는 추가로 그 숫자를 줄일 수 있는 천체가 세 개 더 있습니다. 페르세우스 이중성단과 게자리의 엠 사십사 프레세페 성단, 그리고 켄타우루스자리 오메가 구상성단으로서 이 천체들은 실제 별이 아닙니다. 또한 고래자리 십팔 번 별과 이십 번 별은 오늘날 고래자리 십칠 및 십구 번 별과 동일한 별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알마게스트에 등록된 별의 총수는 천이십 개가 됩니다. 프톨레마이오스가 각 별자리에 기록한 별의 숫자는 가장 적은 것이 작은 개 자리에 두 개, 가장 많은 것은 아르고 자리에 마흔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프톨레마이오스가 알마게스트에 기록한 별 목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카시오페이아 자리와 페르세우스 자리가 설명된 부분입니다. 첫 두 줄은 카시오페이아 자리에 등록된 별들 중 가장 마지막 두 개의 별을 기록하고 있는 줄입니다. 그 다음에 따라오는 줄은 카시오페이아 자리로 등록된 별들의 총 숫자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는 모든 별자리의 끝부분에 동일한 내용을 기록했습니다. 라틴어로 기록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 열세 개의 별, 삼 등급 별 네 개, 사 등급 별 여섯 개, 오 등급 별 한 개, 육 등급 별 두 개. 그리고 나서 페르세우스 자리의 별 목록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책에서 첫머리가 잘 구분되지 않아 이 책의 소유자가 이 부분을 쉽게 구분하기 위해 오른쪽에 페르세우스라고 쓴 손글씨가 보입니다.
각 별에는 경도와 위도가 적시되어 있고 그 밝기가 일부터 육까지 적시되어 있는데 이는 오늘날 사용하는 별의 밝기와 동일한 등급 체계입니다. 위도 앞열에 S라고 표기한 것은 Septentrionalis의 첫 글자를 딴 것으로 이는 라틴어로 북반구를 의미합니다. Septentrionalis라는 단어는 쟁기의 일곱 별, 즉 북두칠성을 의미하는 것으로 그 자체가 북반구의 하늘을 한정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라틴어에서 남반구는 meridionalis이며 M으로 표기합니다. 페르세우스 자리에서 첫 번째로 등재된 별의 밝기 항목에는 nebulosa라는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이는 그 유명한 페르세우스 이중성단을 말합니다. 각 별에는 해당 별의 위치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목록상에 일곱 번째로 기술된 별인 페르세우스 자리 알파별은 오른쪽 측면에서 가장 밝은 별이라고 설명하였으며 열두 번째로 등재된 별은 괴물의 머리에 있는 가장 밝은 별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라비아의 영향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골이라는 이름은 아라비아에서 지어진 이름이기 때문이죠. 이 이름은 프톨레마이오스 시대 이후 섞여 들어간 것입니다. 원래 그리스에서 프톨레마이오스는 그리스 신화와 일치하는 맥락에서 고르곤의 머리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몇몇 별자리의 끝부분에서 프톨레마이오스는 아모르포토이, 즉 형태에 속하지 않는 별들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별들은 말 그대로 별자리 형태와는 상관없이 늘어서 있는 별들입니다. 오늘날 별자리는 하늘의 특정 구역을 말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이 무정형 별들의 대부분은 관련이 있는 별자리 또는 그 이웃 별자리로 흡수되었습니다. 그러나 몇몇 별들은 후대 천문학자들에 의해 새로운 별자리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프톨레마이오스는 큰 개자리 외곽에 있는 열한 개의 별들을 큰 개자리 목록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오늘날 이 별들 중 첫 번째 별은 외뿔소 자리에 속하고 다섯 번째 별은 큰 개자리에 속합니다. 나머지 별들은 페트로스 프란키우스에 의해 새로운 별자리인 비둘기 자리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천오백십오 년의 알마게스트 판본은 인터넷 다운로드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천오백 년 이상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한 프톨레마이오스의 위대한 책 알마게스트를 직접 접하실 수 있는 영광스러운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끝으로 프톨레마이오스가 전해준 마흔여덟 개 별자리를 소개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흔여덟 개 별자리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 역시 동영상 설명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